사람들과 성격이 달라서 자꾸만 부딪히십니까? 저희와 함께라면 그 관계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성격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알아보는 시간. 성격을 알면 관계가 보인다. 류지연의 즐거운 아침. 우리가 말이죠, 가끔 정말 그 오랜만에 친구를 만났을 때, 예, 저 친구가 내가 알고 있던 그 모습이 아니라 변했다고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. 자, 그런데 저희 프로그램과 함께 하다 보면은, 아, 이게 저 친구의 진짜 모습이었구나. 그렇게 생각을 하고 되고, 그렇게 하면 내가 저 친구를 대할 때 예전과는 다르게 이렇게 좀 대해야 되겠다. 이런 걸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. 자, 국제에니어그램 전문가 류지연 교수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류지연입니다.
예. 광주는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
아유, 그래요? 저는 아직 <laughs> 바깥을 못 봤는데, <laughs> 서울도 비가 온다 그랬어요, 오늘.
예. <laughs> 그러시군요. 예. 아, 그래요?
예, 예.
예. 광주는 지금 뭐 비가 예쁘게 내린다는 표현이 좀 맞는 것 같습니다.
음. 그래요?
예, 예쁘게.
아, 이제 비도 좀 와야죠. 이제 봄이잖아요. 예.
너무 안 왔어요, 비가.
예, 맞아요.
예.
<laughs> 예.
자, 지난주에 저희가 이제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가족들에게 충고하는 법을 배웠습니다.
네.
예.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 해주실 건가요, 그러면?
네. 우리가 이제 테마별로 이제 세 가지 성격의 큰 틀에 맞춰서 이렇게 다양하게 공부했잖아요.
예.
머리형인지, 가슴형인지, 장형인지. 우리 이제 그 애청자 여러분들은 이제 웬만하면은 이제 막 다양하게 우리 다뤘잖아요. 그러니까 좀 확실하게 좀 알게 되신 것 같아요.
네, 네.
우리 최진행 님도 머리형인 거 찾았잖아요. 그죠? <laughs>
그러고 보니까 이제 머리형, 가슴형, 장형, 가슴형, 장형인 사람들은 좀 그래도 바로바로 뭔가를 좀 표현하고 뭐 이런 것 같은데, 머리형은 좀 그렇진 않잖아요.
네. 네.
많이 생각을 하고 뭐 그런 편인 것 같아요.
네.
그런 편으로 보자면 저는 머리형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예전에 저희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
아니, 자기는 어쩜 화낼 때도 그렇게 흥분을 안 하면서 화를 낼 수가 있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 <laughs> 네.
굉장히 제 스스로를 자제를 하면서 뭐랄까 좀 조근조근 조리 있게 말하려고 노력하는 편이거든요, 사실은.
네.
예.
맞아요.
네.
사실 내용, 사모님이 느끼시는 그것도 그렇고, 그리고 아침마다 이렇게 딱 목소리를 딱 들어보면요.
네. 네네.
아주 그냥 정확하고 내레이션하는 아주, 확실하고 이성적이고 그 목소리가 참 아침에 듣기 좋거든요.
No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기다리잖아요, 우리 청취자분들이. <laughs> 머리형들의 특징이에요.
<laughs> 예, 예, 예.
<laughs> 아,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머리형 중에서도, 이제 그 사실은 원래 세 가지를, 또, 이 세 가지를 또 세 가지로 나눠서 사실은 이게 9가지예요, 에니어그램이.
네.
예. 그러니까는, 머리형 중에서도 어떤 성격인지 알아보는 그러니까 하위 단계예요. 그래서 총 9가지 성격인데, 그 첫 번째로, 장형 중에서, 세 가지를 나누는데, 아, 1번 완벽주의자.
네. 예.
우리가 1번, 이게 1번부터 9번까지 사실 번호를 붙이거든요. 그 중에 <laughs> 또 그걸 그렇게 되네요.
9-1이군요. <laughs>
<laughs> 네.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그 착한 완벽주의자 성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<laughs>
완벽주의자 성향. 사실은 제가 오늘 아침에 원고를 읽어봤어요.
그렇죠.
저 정말 공감했잖아요.
<laughs>
저하고 정말 비슷한 얘기입니다. 그래서 오늘 할 얘기가 많아요, 저는.
예, 예. 아. <laughs>
<laughs> 자, 본격적으로 5분 특강 저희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청취자 여러분들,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 성격이 다른 점으로 인해서 우리가 오해하고 이 갈등이 생겨가지고 이 살면서 서로가 불편해지잖아요. 결국은 그 원활한 대인관계를 위해서인데, 사실은 나 또는 상대가 삶을 극복하고 이렇게 좀 적응하기 위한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런 성격들이. 아, 그동안에 이 머리, 가슴, 장이 어쩔 수 없는 본능이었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만날 이 9가지 성격은 뭐랄까, 그 가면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네.
우리 그 유명인들이나 동물들이 이게 가면 쓰고 이게 코스프레 하는 거 있잖아요. 캐릭터 이거 쓰고 가면놀이 같은 거. 예.
네네.
이것은요, 그 생존에 대한 어떤 위험, 또는 내가 겪은 그 어떤 경험, 힘들거나 아주 좋았거나, 그러니까 내가 유리한 쪽이라고 생각하는 그 전략이 있어요. 그것을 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
네.
자, 그 첫 번째 전략으로 이 사람은 완벽주의자로 밀고 나가는 거예요. 예. 자, 어떤 사람인가 제가 말씀드릴게요.
네.
아내가 정말 아주 예쁘고 어린데, 신부 수업을 받지 못하고 그만 뭐가 급했는지 결혼을 했어요. <laughs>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?
네.
살림이 엉망진창이겠죠. 근데 어느 날 아주 맛있게 이 부부가 식사를 한 후에 설거지를 열심히 하고 나서 소파에 가서 딱 앉아서 TV를 보는데 잠시 후에 그 주방에서 달그락달그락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살짝 가서 봤더니만 남편이 그 아내가 한 설거지 그릇을 이렇게 차곡차곡 이렇게 설거지 <laughs> 통에다 이렇게 세워놓는 거예요. 이렇게. 예.
네.
그래서 이걸 이렇게 딱 본 아내가 기분이 좀 좋지는 않아요. 그렇지만 뭐 우리 남편이니까 그냥 넘어갔어요. 예.
네.
다음 날도 이제 설거지가 끝나고 소파에 앉아가지고 이게 남편하고 조용히 가서 이렇게 이게 내가 이렇게 소파에 가서 앉아 있는데 또 남편이 쪼르륵 조용히 가서 이 설거지 물이 잘 빠지도록 또 그릇을 또 이렇게 세워놓는 거예요. 저는 이렇게 착착착 그냥 이렇게 막 절에 <laughs> 이 아내는 착착 세워놓거든요.
네, 예.
<laughs> 그러니까 아내가 화가 나기 시작한 거예요.
예.
무슨 얘기인지 알죠? 이 상황이요.
네.
네. 그러니까는 이제 드디어 이제 일이 그날 저녁에 터지고 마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퇴근하고 들어온 남편이 출근할 때 이제 이러는 거죠. 내가 출근할 때 걸어놨던 그 옷걸이 있죠? 이게 옷걸이 어디 갔어, 여보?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내는, 그 옆에 있는 그거 있잖아요.
네.
그 아무거나 옷 걸어요. 내가 빨래 걸었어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<laughs> 참 철없게 느껴지겠죠?
네. 예.
그러니까 남편은, 이 내가 찾았던 아침에, 퇴근 전에 그 옷을 걸었던 그 옷걸이가 <laughs> 지금 또 궁금한 거예요. 참 신기하죠?
네.
그러니까 말은 못하고 이렇게 끙끙거리면서 있는 거죠. 근데 이 남편은 그 철없는 아내가 사실은 살림을 잘 못하잖아요.
음.
그래서 자기가 살아왔던 그 원칙이 있어요.
네.
그대로 좀 바로잡고 싶었고, 그리고 이제 말은 못하고 이제 혼자서 끙끙 앓면서 조용히, 예, 예, 조용히 자기 방식대로 <laughs> 처리하고 있었던 거죠.
이렇게 하면 고쳐지겠지.
예.
아,
근데 사실은 이 이야기가, 우리 집 얘기예요. <laughs> 예.
중간에 그거 아시죠?
뭐요?
모르셨군요.
예.
이야기를 하면서 내가라는 말을 썼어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거 <laughs> 교수님 이야기구나.
<laughs>
저는 바로 눈치챘습니다. 그거 모르셨죠? <laughs>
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거짓말 못해요. 저 특히 거짓말 못하는 성격이라, 아이고,
예, 예. 남편분이 그러셨군요, 그러면.
그러니까요.
예.
어땠는지 한번 상상이 가죠. 내가 설거지 해놓으면 들어가서 또 이렇게 세워놓고, 예, 물 빠지라고.
예.
그 다음에 자기가 퇴근할 때 갔다 온 그 옷걸이, 그거를 꼭 찾고, 그래서 그 꼼꼼한 성격이 참 좋아해서 결혼했는데, 아유, 참 살면서는, 아유, 이게 완전 치명적인 결함으로 이렇게 작용을 하니까 얼마나 제가 힘들었겠어요.
음, 음. 네네네.
근데 제가 에니어그램 성격 공부하면서 그 이유를 알게 되었는데, 그게, 그분이 그 아주 공정하고 원칙주의에다가 잘못된 게 있으면 바로잡고 싶은 개혁가의 성향으로서요.
알겠습니다. 예.
이게 좀 지적을 해서라도 완벽하게 잘 해내고 싶은 성격이었던 거죠.
음. 네네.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.
예. 네.
제가 남편분하고는 조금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런 쪽 면에서 보면은, 밖으로 얘기는 잘 안 하고, 예, 그냥 제가 하면서 스스로 깨달아라.
그럴 수 있어요. 네.
뭐 이런 쪽 성격하고 제가 조금 비슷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 맞아요. 정확하고. 예, 예.
좋아요, 좋아요. 이제 그러면 조금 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사람들은 그러면 이런 성격의 사람들과 또 어떻게 저희가 지내야 되는 거예요?
네.
그걸 말씀을 주셔야죠, 이제.
그렇죠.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지금 아유 내 남편이야, 우리 아내야 이러면서 지금 내 얘기야.
아니면 내 얘기야, 뭐 이러고 계실 거예요, 지금. 네.
그렇죠. 운전하시면서 이제 무릎을 탁 칠지도 모르는데, 그러니까 이게 완벽을 추구하는 성격이니까 우선은 뭐예요? 책 잡히지 않도록 실수하지 말아야 돼요. 그 사람한테는. 예.
예, 예.
그리고 공정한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좀 눈 가리고 아웅식의 태도는 이 사람들이 분노가 있어요. 장형이라고 그랬잖아요. 예.
예.
분노를 일으키게 하거든요. 그래서 뭔가 좀 잘못했을 때 우리가 장형 앞에서 우리 대꾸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?
음.
예. 바로 그냥 사과하고 원칙대로 하면은 큰 문제는 없다 그랬어요.
음.
그 장형 중에서도 가장 좀 이렇게 그 원칙적이고 좀 이렇게 성격을 바로 막 이렇게 분노를 분출하는 쪽이 아니라 좀 참는 쪽이거든요, 이 사람이.
예. 예, 예.
그래서 자기가 설거지를 이렇게 바로 갖다 세운 거예요. 마음에 안 들어도.
제가 그렇습니다.
그러니까는,
제가 정말 좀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까지 완벽하려고는 하지는 않는데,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어떤 정말 그 사소한 실수를 하잖아요.
네네. 네.
그런 거에 조금 많이 이제 막 속으로 그것도 분노를 하는 편이에요.
<laughs> 제가 강의 대본 얘기하다가 갑자기 나라 그래가지고.
예.
<laughs> 교수님.
<laughs> 아니, 그런데, 이런 분들은 되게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피곤해요.
네. 네.
많이 피곤하고, 이런 분들은 그러면 조금 더 유연하게 뭐 이런 성격을 좀 고칠 수 있는 방법 뭐 없을까요? 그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죠. 필요하죠. 네.
해소를 해야 되잖아요.
그러니까요.
네.
그래서 이 주제가 우리가 뭡니까? 착한 완벽주의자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본래 마음이 이렇게 선한 사람들이에요.
음.
그래서 이제 완벽하게 하려는 그 긴장을 좀 풀어줘야 돼요.
음.
그래서 재밌는 영화 있잖아요. 그리고 뭐 코미디, 뭐 개그 콘서트, 뭐 미녀 삼총사 이런 거 보면서 웃게 만들어줘야 돼요.
음. 음. 네, 네. 어허, 예.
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 주로 이 사람들은 이런 거 봐요. 막 이렇게 진지한 거. 그것이 알고 싶다. 시사저널, PD수첩, 이제는 말할 수 있다. 막 이런 거 많이 보거든요. 심각한 거, 이런 거. <laughs> 근데, 예, 그러니까 그거 당장 이게 꺼야 돼요.
<laughs> 저 다큐멘터리 너무 좋아해요.
예, 당장 끄시고. <laughs> 당장 이게 끊으시고, 아까 개그콘서트 이런 거 있잖아요.
<laughs>
그래서 이런 걸로 이게 딱 채널을 돌리고, 이 사람들이 본능이 장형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또 야외에 나가가지고 맛있는 거 자주 드시고 이렇게 자연을 접하면서 저 긴장도 풀고 이러면 좋아진답니다.
알겠습니다. 네.
<laughs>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이제 저를 알았습니다. 이제서야 저를 알게 됐습니다. 저는요, 이제 그 다큐멘터리는 제가 끊고요.
네. 네. <laughs>
예, 이제 코미디 프로를 더 즐겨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
빙고. <laughs>
스트레스를 좀 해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듣겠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